기도하겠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며 사랑과 긍휼이 한량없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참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모실 수 있는 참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이제 깨닫고 깨달은 말씀 안에 온전히 순종돼서 그 말씀이 우리 심령 안에 생명으로 역사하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성령님 스승님 되셔서 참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창세기 삼 장, 우리 창세기 삼 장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어, 우리 삼 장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절에 일 절은 뱀이 여자에게 한 말입니다. 그럼 이 절에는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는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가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 여자에 관한 말씀을 예, 결국 뱀과 여자가 함께 그 이 창세기 삼 장에는 대화한 내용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결국 예, 뱀이 불행을 가지고 왔는데 그 불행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어기게 하려고. 음, 뱀의 역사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게 하는. 근데 거기에 누가 함께 동참을 했냐면 여자가 동참을 했어요. 예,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여자에 관한 말씀을, 그럼 결국 어, 이 여자가 뱀의 교훈을 듣고 하나님이 금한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이 창세기 삼 장의 내용인데, 주요 내용인데, 그러면 따먹었을 땐 반드시 과정이 있습니다. 과정. 예. 반드시 그 과정이 있는데, 예, 그 과정 가운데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가감, 음, 하나님 말씀보다 더한 것들이, 예, 그런 것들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 근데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을 더하면 너희가 거짓말하는 자가 될 것이다. 잠언서에도 그렇게 말씀되어 있고, 요한계시록에는 끝절에는 하나님 말씀을 더하면 재앙이 더하고 하나님 말씀을 빼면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린다고 그렇게 말씀해 놓으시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 여자의 그 정체, 여자에 관한 비밀, 이런 부분을 오늘은 성경을 통해서 한번 쭉 우리 찾아가면서 함께 그 말씀을 깨닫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먼저 여자에 관해서 우리 음, 과연 성경은 여자에 대해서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가서 보시다. 우리 쭉 성경을 통해서 그 여자에 관한 그 비밀을 깨닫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 이십사 장 거기 우리 음, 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말씀. 십구 절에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아멘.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coughs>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은밀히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의 내용은 어, 그 삼 절에 보시면 이십사 장 삼 절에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의 제자들의 질문은 뭐냐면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들 지금 얘기하는 종말 또 재림, 이 부분에 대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직접 질문을 한 그 질문을 어, 들으시고 그 질문에 답해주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신 말씀 가운데 우리 십구 절에서 그날에는, 그렇죠. 그날에 종말, 재림, 예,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에게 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뭐가 있으다? 화가 있으리로다. 자, 아이밴 자는 여자가 아이를 베는 것이고, 또 젖을 먹이는 것도 뭐예요? 난 여자가 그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이것은 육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냐? 예. 여기 지금 육적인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어떤 예, 비밀이 있습니다. 비밀. 예. 그러니까 분명히 에덴 동산에서 여자가 뱀하고 한 그 대화, 그 내용과 그 여자에 관한 우리 정체와 비밀을 열어가기 때문에 이 성경에 좀 찾아. 그러면 여기에 지금 기록된 말씀의 여자는 화가 있는 여자예요. 그렇죠? 화가. 복 있는 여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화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 여자는 도대체 무엇을 가르치시는 건가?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좀 하나씩 찾아가면서 우리 예. 자, 마태복음 우리 십삼 장 먼저 마태복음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보세요. 삼십삼 절 거기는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님께서 천국을 천국을 어, 말씀하시면서 여자가, 여자를 말씀하셨어요. 그죠? 여자가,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은 일이고, 반드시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여자가 있어야 돼. 여자. 예. 그러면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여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가? 육적인 여자를 가리키는 것인가? 아니면은 영적인, 예. 육적인 남성과 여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지금 어떤 여성을 비유해서 영적인 진리가, 왜냐하면 천국은 영적인 나라지 육적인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지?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분명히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비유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 여자를 비유해서, 그러면 도대체 이 영적인 여자는 무엇을 가르치시는가? 분명히 우리 창세기 삼 장에서 나온 그 여자는 하나님 말씀을 따먹지 않은 선악과를 따먹은 불행한 여자예요. 예. 이 불행한 여자를 우리가 만나게 되면 다 불행해집니다. 성경은 계속 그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아까 이십사 장 십구 절 말씀에 화이신저 아이밴 자들과 젖먹이 자들에게 뭐가 있다? 화가 있다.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배서 아이를 많이 낳네. 젖을 먹인 거 보니까. 그 사람은 뭐냐면 선악과를 따먹은, 예, 그 여자와 같은 음, 화를 당하는 것이, 불행을 당하는 것이지. 예. 자, 그래서 우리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가서 봅시다. 우리 여자에 관해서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너무 잘 아는 그런 내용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그 열처녀의 비유죠. 열처녀의 비유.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거기 보시면, 자, 일 절부터 그때 천국은, 이 천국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천국의 하나님의 천국은 육적인 나라가 아니라 영적인 나라입니다. 그죠? 영적인 나라인데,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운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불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자, 여기 이제 내용을 쭉 읽어보면 자, 그런 내용이, 하여간 우리가 지금 이 성경을 찾아본 거는 열 처녀와 다섯 처녀와 어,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를 했는데, 어쨌든 이 처녀는 다 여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지금 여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이 어, 열 처녀의 비유가 그럼 육적으로 여자한테만 해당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유를 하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들어가려면 어, 남자도 영적으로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하나씩 성경을 통해서 잘 깨닫고 분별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한번 가서 봅시다. 야고보서. 야고보서. 자, 야고보서 사 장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쭉 좀 읽겠습니다. 여기 일 절에서부터 <clears throat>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그러니까 정욕으로 자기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성경은 잘못 구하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놓으셨습니다.
구함이니라.
자, 사 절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그랬죠.
자들이여
여자. 지금 오늘 여자에 관한 문제. 자, 성경은 간음을 얘기할 때 여자가 간음을 하는데 무엇이 간음이냐면 어, 여자들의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인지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바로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예. 지금 우리 신앙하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자신이 늘 싸우는 것은 이 육체의 소욕을 자꾸 따라가려고 하고 육체에 원하는 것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 육체를 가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런 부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 우리 사 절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여자를 얘기했습니다. 그죠? 여자를. 근데 분명히 이 여자가 세상과 벗이 돼. 세상. 그것을 성경은 뭐다? 간음이다. 예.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육적으로 남성도 있고 여성도 있는데, 그러면 육적으로 우리가 어, 남자는 이 말씀에 해당이 안 되느냐? 아닙니다. 우리 남자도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영적으로는 여자기 때문에. 왜 우리가 영적으로 여자냐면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까 마태복음 이십 거기 오 장에 어, 열 처녀의 비유가, 예, 왜 신랑이 오시니까. 신랑은 남자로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는 다 모두 다 여자입니다. 근데 여자가 지금 뭐냐면 간음을 해. 그 간음은 세상을 사랑해. 돈을 사랑해. 세상의 쾌락을 사랑해. 이것이 하나님과 다 뭐야? 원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자, 우리 계시록 십칠 장 거기에 우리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계시록 십칠 장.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자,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누가요?
여자가.
여자가. 예. 이제 계시록에 와서는 예, 이런 정체를 좀 하나씩 좀 드러내고 있는 것인데, 어쨌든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히 여기고 크게 기이히 여기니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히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아멘.
이르리라.
지금 일 절부터 우리 칠 절 말씀까지 읽었는데 이 여자가 큰 불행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많은 내용이 감춰져 있는데 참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나와 여러분들이 영의 눈이 열려서 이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 종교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어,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어, 증거할 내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건 다른 시간을 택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오늘은 음, 예, 창세기 삼 장의 그 여자가 결국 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가감을 했어. 그지? 예, 더했어. 예. 근데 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히브리서의 말씀이 계신데, 그러면 지금도 뭐냐면 그 창세기 삼 장에 있는 그 불행을 가져온 여자가 지금 이 시대에도 이 시대에도 지금 역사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예. 이 부분을 영의 눈이 열려서 이런 것을 우리가 보고 분별하고 깨닫고 해서 그 불행한 것에 가서 불행한 쑥물을 먹고 하나님 말씀을 보태기 더하게 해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영이 죽어 그렇게 열심히 나름의 신앙에도 돌아서는 마음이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그 심령이 캄캄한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예, 하나님 말씀을 보태기 더하게 해서 세상 것을 따먹는, 간음하는 여자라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보다 원수가 된다. 근데 지금 많은 성도들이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벗을 삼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증언하고 다음 시간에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